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심판을 내리고 기꺼이 적에게 복수하고 증오엔 증오로 되갚으니 오 신이시여, 나를 당신 곁에 두시고 성인들 중에 세우소서. 남의 피를 쏟게 하는 자 자기 피도 쏟게 하리라. 그것이 신의 뜻이니라. 자, 총기도문으로 오프닝을 열었으니 오늘 삼 분 리뷰할 살인마는 다들 눈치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에 총을 쏘는 놈이 이놈밖에 없기 때문이죠. 바로 데스슬링어라고 총구라고 읽는 그 녀석입니다. 왜 총구라고 부르냐? 총든 호구기 때문이죠. 우선 이 녀석 스펙 먼저 알아보죠. 달리기 속도 사 점 사 미터 per sec, 공포범위 이십사 미터, 신장 큼. 우선 달리기 속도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동 속도라고 보시면 되고, 뚜벅이들의 기본 이동 속도가 사 점 육 미터 per sec니까 적당히 느리다고 할 수 있겠네요. 참고로 생존자는 사 미터 per sec입니다. 공포 범위는 이 녀석 이십사 미터 안에 있는 생존자들이 겁에 질려가지고 심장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즉 이십사 미터 안에 있는 생존자들은 심장 소리가 들려서 아, 내 주변에 살인마 있구나 라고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신장은 뭐 크다고 하는데 부럽습니다. 넘어가죠. 자, 이번에는 기술입니다. 기술에는 기어헤드, 차단 스위치, 주술 응징이 있습니다. 기어헤드는 기본 공격으로 생존자를 두 명 공격하면 이십 초 동안 활성화가 되며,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에는 생존자가 발전기를 돌리다가 스킬 체크가 성공했을 때 그 즉시 발전기가 빨간색에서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위치를 알려줍니다. 차단 스위치는 생존자를 갈고리에 걸었을 때 삼십오 초 동안 발동되며, 발동될 때 만지지 않고 있던 발전기는 작동이 불가능해집니다. 주술 응징은 일반 토템을 정화 시도하려는 생존자들을 삼십오 초 동안 인지 불가능, 즉 살인마가 있어도 심장이 뛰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만약 주술 토템을 부셨다면 십 초 동안 모든 생존자의 위치가 보이게 되죠. 일반 토템과 주술 토템의 차이점은 주술 토템은 빨간색으로 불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애드온과 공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애드온과 공물은 블러드웹에서 블러드 포인트를 사용해서 얻으실 수 있고요. 기술과 다르게 일회용이니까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보조기술을 보조해주거나 블러드 포인트 획득량을 늘려주기도 합니다. 총구의 기본 플레이는 적을 발견하고 조준한 다음 발사해서 끌고 와서 때리시면 됩니다. 능력은 한번 사용한 다음에 재장전 시간을 갖게 되죠. 멀리 있는 적도 대충 감으로 잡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지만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고 끌고 와서 때리고 엎는 과정이 너무 느려서 좋은 살인마는 아니다 라는 말이 많습니다. 걱정 마세요. 감으로 적을 잡았을 때 쾌감과 성취감은 성능보다 약 세 배 정도 좋으니까요. 자, 오늘은 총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돈을 주고 사야 하는 캐릭터지만 총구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기술이 좀 구리고 성능이 좀 구리지만 하는 맛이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원거리에 있는 적을 끌고 와서 잡거나 농락하는 캐릭터들에 있어서 죽이거나 역관광을 하는 경우도 좀 나오고 하다 보니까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총구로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느제였습니다.